안녕하세요. 조하우의 토마스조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예전에 한번 언급을 드렸었는데 제가 신용카드 관련해서 특집을 준비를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세 편으로 나눠서 신용카드 특집을 기획을 하게 되었고, 첫 번째 시간으로 미국의 신용카드들은 한국의 신용카드들과 어떤 점들이 다르고 또 대표적인 혜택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설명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 미국의 신용카드에 대한 대략적인 장점에 대해서 좀 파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용카드 또 현명한 소비에 대해서 아주 많은 다양한 정보들을 공유를 해주는 커뮤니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좋은 정보도 많이 접하셨을 거예요. 오늘 그러한 활동이 왜 중요하고 또 그러한 활동들을 통해서 어떤 혜택들을 받을 수 있는지 그런 이유에 대해서 일단 배경을 설명을 드리고 제가 생각하는 중요한 포인트를 마지막에 한 가지 말씀드릴까 합니다. 꼭 영상 후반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요. 어, 아직 제 채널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해 주셔서 지속적으로 좋은 정보, 도움이 되는 정보들 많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은 한국도 신용카드들 혜택이 많이 발달을 했기 때문에 사실 좋은 카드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제가 생각하는 한국의 신용카드들과 미국의 신용카드들의 가장 큰 차이점은 사인업 보너스라고 불리는 카드를 처음 개설을 했을 때 받으시게 되는 보너스의 그 폭이 상당히 많이 차이가 있습니다. 카드사마다 분기별 혹은 월별 혹은 해마다 다양한 프로모션이 진행이 되는데, 어떨 때 정말 큰 프로모션을 진행을 하면 미국 뉴욕에서 한국을 왕복을 하는 비즈니스 마일리지에 준하는 마일을 보너스를 받게 돼요. 그래서 그 받으신 보너스를 항공사로 옮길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사실 그걸 비용으로 환산을 하면 여러분이 연회비로 몇 년을 내는 연회비의 가격을 퉁치고도 남는다라는 표현을 하는데 정말 큰 혜택이 아주 많이 따라옵니다. 그리고 예를 들면 호텔 카드들 같은 경우에 일 년에 한 번씩 무료로 숙박을 할 수 있는 그런 숙박권이 주어지게 되고, 그런 숙박권 같은 경우에는 그 호텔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최고급 라인업의 호텔에서도 숙박을 할 수 있고, 뭐 성수기, 비수기 구분 없고 주말, 평일 구분이 없이 여러분이 원하시는 때 사용하실 수 있도록 혜택으로 제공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도 요즘은 항공사 마일리지가 천 원을 사용했을 때 뭐 일 마일, 이 마일 이렇게 적립되는 카드도 쉽게 찾아볼 수가 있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분기 때 프로모션 진행을 하게 되면 뭐 한 천 원당 오 마일, 칠 마일 이렇게 쌓이게 되는 경우도 있고, 이 쌓을 수 있는 마일리지의 그 속도 자체가 한국 카드들과는 좀 크게 많이 비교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예로 들어서 사실 말씀을 드리면, 저는 이제 뭐 비즈니스나 일 등석을 타는데 사용을 하지는 않았지만, 사실 상견례를 하러 한국에 들어갔을 때, 결혼을 하러 한국에 들어갔다가 발리로 신혼여행을 갔다가 미국으로 귀국할 때, 그리고 제 사업 목적 때문에 한국에 출장을 가야 할 때, 그리고 아내 같은 경우에 친구 결혼식을 가야 될 때, 그리고 뭐 저희 결혼기념일을 기념을 하기 위해서 서부로 사박 오일 여행을 갈 때 등 아주 다양한 혜택들을 사실 마일리지를 통해서 그리고 무료 숙박권이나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정말 좋은 혜택들을 많이 받아봤거든요. 물론 그렇게 되기까지 정말 많은 공부를 했었고, 아, 어떤 프로모션이 내가 지원을 하고 정말 유익하고 나한테 도움이 될 만한 프로모션인지, 이 프로모션이 다른 때와 대비를 했을 때 어, 좀 내가 손해보는 건 아닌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리서치를 굉장히 많이 진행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도 저도 처음에는 뭐 파이낸스 쪽이나 이런 쪽으로 막 빠삭하고 뭐 이렇게 확실히 오픈되어 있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처음에는 좀 접하기가 굉장히 부담스럽고 어려웠는데, 내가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내가 가지고 올 수 있는 혜택이 많다. 그리고 내가 어차피 써야 되는 돈이 있다면 좀 더 현명하게 써서 좀 더 많은 혜택을 가지고 오고 나중에 더 누릴 수 있는 것이 있다면 그런 쪽으로 전략을 세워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사실 굉장히 큰 도움이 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조금 어려우실 수 있겠지만 지금 시간 내셔서 한번 도전을 해보신다면 어, 여러분의 생활에 분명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제가 앞부분에서 마지막에 가장 중요한 걸 한 가지 말씀드린다고 했죠. 아무리 이 미국의 신용카드들이 여러분들께 다양한 혜택을 제공한다고 하더라도 여러분의 재정 상황에 맞는 전략을 취하셔야 돼요. 이 혜택이 지금 이 프로모션이 너무 좋아서 지원을 하고 싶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그런 혜택을 받으려면 여러분이 불필요한 spending을 하시게 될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사실 이런 혜택들을 받는 게 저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이런 프로모션은 사실 돌고 돌아서 언제든 다시 여러분께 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여러분 생활에 정말 중요하니까 꼭 명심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고요. 떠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저에게 큰 응원과 동기부여 되어주시면 더 많은 좋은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빠염.